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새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 앞에 우리의 하루의 삶을 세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기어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예, 계속 출애굽기 말씀인데요. 애굽, 이집트의 바로는 당시 세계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엄청난 제국의 프로젝트도 바로의 말 한마디에 시작되었고 또 그칠 수 있었습니다. 한 종족을 노예로 만들 수도 있었고 또 대량 학살할 수도 있는 권세가 바로의 말 한마디에 달려 있었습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 강한 힘과 권력, 또 두려운 존재가 바로 바로였죠. 그러나 바로가 작심하고 공을 들였는 일이지만 수포로 돌아간 일이 있습니다. 뭘까요? 예, 출애굽기 1장에 나왔죠. 히브리인들의 수를 줄이는 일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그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놀고 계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억하셨고 또 야곱과의 약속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70명이 몇 명? 200만 명이나 되는 400년 만에 그런 엄청난 번성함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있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계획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에 일단의 사람들이 쓰임을 받았어요. 자, 오늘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내용과 함께 생각해 보시죠. 바로는 처음 히브리 남자아이들을 다 죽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맨 먼저 한 계획은요, 히브리 산파들을 이용해서 직접적이고 은밀한 방법으로 어떻게 해요? 히브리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 산파들이 가서 만약 남자아이라면 그 아이의 목을 조른다든지 조용하고 은밀한 방법으로 죽이라는 바로의 서슬퍼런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산파들이 듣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들은 두려운 바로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죠. 절대 권력을 가진 바로의 명령 앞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던 그들의 신앙심이 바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람들입니까? 또 바로가 산파들을 통한 은밀한 방법이 실패하자 이번에는 직접적이고도 공개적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1장 마지막 절에 나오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어든 살려두라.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면 그냥 살려두고 키워라 이거예요. 이거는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이 남자아이를 키우면 그 자체로 일가족이 몰살당할 수밖에 없는 살벌한 명령입니다.
공개적이고도 직접적인 그러한 바로의 명령이었는데, 이러한 살벌한 상황에서 한 남자아이를 낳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이제 2장 1절부터 시작되거든요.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자, 서슬퍼런 바로의 명령이 있었지만 석 달 동안 요게벳이, 모세의 어머니가 요게벳이죠. 요게벳이 아이를 키웠습니다. 도저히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역청과 방수 처리를 해가지고 나일 강가로 뛰어 보냅니다. 아이를 죽일 수 없었던 어머니 요게벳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 미리암은 어머니의 지시로 나일 강가로 가서 갈대 상자를 지켜보았습니다. 강물을 따라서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유심히 지켜보았고, 그래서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갈대 상자가 마침 공교롭게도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는 곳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바로의 공주가 그 갈대 상자를 취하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공주가 아기를 데리고 있을 때에 아기를 어떻게 키우겠어요? 공주에게 찾아가서 대담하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제가 최근에 아기를 낳은 한 어머니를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으로 유모를 삼아서 이 아이를 키우도록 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담대하지만 지혜로운 그러한 제안을 했죠. 그래서 결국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가 클 때까지 유모로서 그렇게 모세를 키우게 되죠. 자, 마지막으로 바로의 공주. 이 공주는 바로의 명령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모를 리 없죠. 그리고 이 아기가 히브리 아이라는 것을 알았을 거예요. 그러나 이 아기를 살려내기로 결심합니다. 자, 10절 한번 볼까요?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이제 유모 밑에 크다가 이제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갔어요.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 모세는 히브리 이름이 아니라 애굽식 이름입니다. 모는 물이라는 뜻이고요. 쉐는 건져내다라는 뜻이에요. 물에서 건져내다. 이렇게 해서 모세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지만 애굽의 왕궁에서 교육을 받고 아름답게 성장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드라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를 이렇게 살려내는 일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다 공교롭게 여인들이에요. 히브리 산파들, 또 어머니 요게벳, 누이인 미리암, 바로의 공주. 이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모세를 살려내는 일에 함께 쓰임받은 구원의 손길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시킨 일이었지만 그러나 이 일에 쓰임받은 구원의 손길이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 산파들이 정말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바로의 명을 어겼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졌을 뿐이에요. 그래서 차마 바로의 그러한 끔찍한 명령을 수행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를 갈대 상자에 보내면 살아날 줄 알고 그렇게 했을까요? 아마 죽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에게 맡기는 간절한 심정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미리암도 마찬가지죠. 어머니의 눈물을 외면할 수 없었고 또 사랑하는 동생을 아끼는 마음으로 그렇게 담대하게 행동했을 거예요. 아무리 바로의 공주지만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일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로의 공주의 마음에 긍휼의 마음을 불어넣어 주셔서 공주가 이 아기를 살려야겠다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다 알지 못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지, 어떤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다만 오늘 우리가 선 자리에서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작은 부분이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놀라운 일을 이루고 계시고 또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천하의 바로, 세상의 모든 일을 마음대로 주관할 수 있는 바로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무너뜨리는 데는 결국 실패했습니다. 그 일에 여러 여인들이 쓰임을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바로의 두려운 명령을 알았지만 그러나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따라 그렇게 결단하고 행동하고 순종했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들이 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이 세상 가운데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